여러분들에게 맛있는 정보를 드리는 이슈레이디입니다. 한국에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 핸드폰부터 자동차, 선박, 건축 기술 등 한국은 전 세계에서 굉장히 뛰어난 기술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인들의 응집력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과거 1997년 IMF 외환위기가 대한민국에 닥쳤을 때 국민들의 금모으기 운동으로 인해서 국가의 부도를 막기도 하였고, 최근에는 코로나19 팬데믹에 빠졌을 때 국민들의 자발적인 마스크 착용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회복 속도를 보였는데요. 오늘은 한국인들의 힘으로 되살린 숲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숲은 전 국토의 64%를 차지할 정도로 숲의 비중이 굉장히 큰 나라죠. 그래서 현재는 핀란드, 스웨덴, 일본과 함께 세계 4대 조림국이 되었는데요. 하지만 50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의 숲은 황무지와 별 다른 것이 없었죠. 그 이유는 일제의 수탈과 한국전쟁, 과도한 벌목으로 인해 현재 녹지의 5% 정도가 황무지였고 한국 내 민둥산 비율이 50%를 차지할 정도였죠. 이러한 한국의 상황을 본 유엔은 한국의 산은 복원 불가능하다는 평가까지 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국민과 정부는 숲을 되살리기 위해 갖은 노력을 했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황폐화된 숲을 복원하기 위해 정부와 민간 영역에서 다양한 활동이 진행됐었는데요. 1961년에는 식목일의 중요성이 다시 대두되면서 식목일이 공휴일로 부활했습니다. 이후 1967년에 만들어진 산림청은 첫 해부터 45만 헥타르의 나무를 심었으며 산림을 보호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1973년 제1차 치산 녹화 10개년 계획이 펼쳐지면서 전 국민이 나무를 심고 가꾸는데 적극적으로 참여했었죠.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우리나라는 전 세계 4대 조림국에 포함될 정도로 굉장히 큰 숲이 생길 수 있었습니다. 이후 유엔에서는 한국에 재방문한 뒤 한국의 숲에 대해서 재평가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숲을 본 유엔 관계자는 한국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산림복구를 성공했다 라는 평가를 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전 세계의 롤모델이 되고 있는데요. 중국의 경우는 우리나라를 본받고 황사와 사막화 방지를 위한 산림녹화 사업을 진행 중이고 몽골이나 개발도상국의 산림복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행보에 전 세계 환경단체 관계자들은 한국이란 나라에서 전 세계의 모범적인 행동을 보여준 것에 정말 감사하다. 현재 한국을 롤모델로 삼는 국가들이 많아지고 있으니 앞으로는 사막화가 멈출 것이라는 기대를 해본다. 과거 한국은 산림복원이 불가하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현재는 세계 4대 조림국이 되었다. 한국의 산림복구 능력은 참으로 놀랍다. 현재 한국의 도움으로 많은 나라들의 산림이 복구되고 있다. 한국인들의 노고에 감사를 표한다. 같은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소식을 접하면서 우리나라가 과거에 황무지였다는 사실이 믿기지가 않는데요. 현재 우리는 휴식이 필요하거나 맑은 공기를 마시고 싶을 때 언제든 숲을 찾을 수 있는 것이 과거 우리나라 국민들 덕분이었다는 사실에 굉장히 감사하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도움을 받고 있는 나라들에서도 사막화의 진행이 하루빨리 멈췄으면 하는 마음이 들게 되네요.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 놀라운 이슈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않으셨죠? 지금까지 이슈레이디였습니다. 고맙습니다.